천칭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를 보는 별자리 운세 채널 하바별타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오게 됐네요. 연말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일월 운세가 늦어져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천칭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구 년 신년 일월 운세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렇게 막 순탄하게, 어, 지나가는 한 달은 아닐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 일월 달이 지나가고 났을 때에는 조금 나아지실 수 있는, 어, 그런 희망이 보이는 한 달이에요. 이번 달 한 달 동안에는 천칭자리 여러분들께서 다른 사람들과 약간 음, 나랑 잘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나 무언가 대화를 해야 할 일이 많은데 거기에서 약간 어려운 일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점차적으로 지나가면서 어떤 식으로든 결론이 나게 될 것 같아요. 오라클 카드로 먼저 이번 달의 메인 테마 살펴보고 갈게요. 이번 달의 메인 테마는 메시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새가 있고 여기도 새가 있고 여기도 새가 있기 때문에, 어, 누군가와 의사소통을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한 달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대화라는 것이 그렇게 막 엄청 쉬운 대화는 아닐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 대혼란의 카오스, 뭐 그렇게까지 대혼란은 아니겠지만 천칭자리 여러분들이 좀 길을 잃은 듯한 느낌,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다는 듯한 느낌, 인내심을 필요로 한다는 느낌 등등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대화를 하시는 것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어떻게든 하나의 conclusion, 결론에 도달을 하시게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이 결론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하는 비전을 다시 세우게 하는 그런 결론이 될 거예요. 대화하는 과정 자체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우리가 무언가를, 어, 이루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대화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대화가 뭐 서로 이렇게 이해라기보다는 오히려 서로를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느낌을 주게 되는 대화가 될 수도 있겠고, 말투가 굉장히 직설적이고 날카로워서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이 조금 있을 수도 있겠고요. 우리는 약간 이번 한 달 동안 외로움을 느끼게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아시죠? 저도 천칭자리예요. 지금 걱정도 되지만 왜 그렇게 될 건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이번 달이 지나가게 되면 뭐예요? 우리 conclusion과 비전을 얻게 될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달 한 달 동안, 어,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시면서 잘 보내실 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서부터 현재 자기 자신의 상황, 주변의 영향력, 감정 및 대인관계, 그리고 물질적인 영역을 나타냅니다. 우선 천칭자리 여러분들 이번 한 달 동안 뭐가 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좀 혼란스럽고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잘 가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주변과 약간, 어, 마찰이 있는 일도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여러분들의 주변의 영향력에도 새가 나와 있고 여기에서 약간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는 G카드가 이 뒤에 있기 때문에 타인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일이 중요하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혼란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어, 다소 버거운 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 천칭자리 여러분들 괜찮아요. 왜냐하면, 어, 컵 구 번 카드 이거는 안정감, 만족감, 감정적인 안정성 등을 나타내죠. 나는 뭐 그냥 괜찮아. 나는 컵 아홉 개나 있고 음, 나 혼자서지만 행복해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상황 자체는 조금, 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게 천칭자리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큰 타격은 아닐 거예요. 다만 다소 약간의 분리감을 느낄 수는 있겠다. 왜냐하면 어, 완드 팔 번 카드는 이것도 대화를 나타내죠. 이것도 커뮤니케이션을 나타내고 굉장히 빠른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이나, 어, 전화로 하는 대화 등등을 나타내기도 하고 일의 추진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렇게 빠르게 잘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대화가 잘 아예 끊길 수도 있겠고 약간 타인과의 의사소통에 있어서, 어, 그렇게 원활한 느낌을 받지는 못하시겠다. 하지만 뭐다? 괜찮아요. I'm good, I'm okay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주변 살펴볼게요. 주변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새가 나와 있죠. 대화를 하는데 약간 안 좋은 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상황이 어려워 라고 하는, 혹은, 어, 무언가를 잃어버리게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어떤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어려운 사정에 대해서 듣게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의 어떤 어려움을 알게 되거나, 어, 조금 스트레스를 받게 되시는 일 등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그래도 이 부엉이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침착하게 대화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서 매너 있는 태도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갈등이 있었다면 갈등이 점차적으로 해결이 될 거예요. 어, 소드 오 번 카드는 좀 마음이 어려운 갈등을 나타내는 카드죠. 어, 하지만 이게 거꾸로 나왔을 때에는 갈등이 해결이 되는 것일 수도 있고 갈등이 해결이 되지 않을 경우 서로, 어, 갈라서게 되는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갈등이 너무 심하니까 우리 그럼 그냥 보지 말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식이 되었든 그 전에 특히, 어, 상당히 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뭐 상대방이 뭐 회사 사람이나 뭐 등등이 있었다면 이제 그러한 갈등이 다소 해결되어가는 양상, 어, 무언가를, 어, 조금 잃어버리게 된다 하더라도 해결되는 양상을 보이게 될 것이고, 그리고 주변에서는 이렇게 무언가를 열심히 어, 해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갈등은 해결되고 방향도 잡혔고 이제 잡힌 방향으로 열심히 나아갑시다. 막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어, 대화가 조금 어려워서 갈등이 약간, 음, 해결이 되기는 되는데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대인관계 및 감정의 영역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레이디가 있네요. 아, 과거의 갈등은 그렇죠. 과거의 갈등은 떨쳐버리고 나는 지금 괜찮으니까 우리 지금 미래를 향해서 이제 나아갑시다. 우리가 연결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어, 이, 글쎄요. 이 연결이라는 것이 지금 다소 불안정해 보이기는 해요. 음, 그래서, 어, 관계를 어, 잘 맺어나가기 위해서 인내심이 필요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다리가 조금 불안정하게 생겼잖아요. 약간 주변도 어둑어둑 칙칙하고, 그래서 이 다리를 타인과의 어, 인간관계에서의 다리를 우리가 잘 가꾸기 위해서 인내심을 가지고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음, 특히 어떤 여성분이, 어, 여러분들의 대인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보면 음, 마법사 역방향 그리고 펜타클 칠 번 역방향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일종의 자신감이 떨어진 상황을 보여주죠. 지금 상황이, 음, 대인관계에서 누구와의 관계가 됐든 그렇게 희망적으로 생각이 되지도 않고 내가, 어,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도 않고, 혹은 상대방이 나에게 무언가를, 어, 감추고 있거나 속이고 있거나 나에게 그렇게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어, 서로가 이거 어차피 잘 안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실 것 같아요. 뭐 이 다리를 불태우고 앞으로 나아가는 결정이 될 수도 있겠고, 이 다리를 잘 가꾸는 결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어, 누가 됐든 간에 약간, 어, 부정적인, 다소 음, 에이, 아니, 안 될 것 같아. 우리 뭐 잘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실 만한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서로 너무 달라요. 여기에 보조로 나온 템퍼런스 카드는 이제 제 리딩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자와 새가 서로 화해를 해야 되는 상황을 나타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걸 나타내요. 차이가 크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인내심을 필요로 하는 그런 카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달 동안 대인관계에서 서로 간의 의견 차이를 겪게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떤 문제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내리시는 결정이 달라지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차이에서 오는 어떤 그런 문제들이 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커리어와 금전의 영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나온 카드는 베어 카드예요. 베어 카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인함을 요구하는 카드죠. 어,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곰처럼 저는 짱 세니까 이거를 잘 버텨보겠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고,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 주변에 어, 굉장히 어, 권력을 많이 가진 사람 혹은 어, 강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여러분들을 보호해 줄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강제할 수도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음, 나무 카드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이 될 수도 있겠고요. 친척이나 가족 구성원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어, 강제하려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물론 여러분을 보호해 줄 수도 있겠지만요. 어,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의 조직에서 어, 여러분과 잘 어, 깊게 연결되어 있는 어떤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커리어나 어떤 금전 혹은 시험의 영역에 있어서는 어, 다소 어려움이 예상이 돼요. 지금 보시면 우선 눈에 띄는 게 전부 다 소드 카드가 나왔어요. 소드 십 번, 소드 이 번 카드 역방향, 저스티스 역방향, 그리고 어, 소드의 기사. 여기도 소드의 기사 카드가 거꾸로 같이 나와 있죠. 그래서 굉장히 누군가와 커뮤니케이션 할 일이 굉장히 많고, 음, 특히 논리적인 대화, 어떤 서로 따지고 드는 그런 대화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Conclusion 카드가 여기 바닥에 나왔었죠. 여기 소드 십 번 카드와 마찬가지로 어떤 문제에 있어서 이게 좋든 싫든 어, 여러분의 호불호와는 상관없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아픈 일이 될 수도 있어요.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하나의 어, 엔딩을 보게 되실 거예요. 내가 여태껏 해왔던 일이 끝나거나 혹은 결실을 맺거나 하는 일에 그래, 이게 결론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만한 일이 있을 거예요. 이 과정에서 이 두 개는 상당히 비슷한 카드예요. 여성이 칼을 가지고 있죠. 근데 둘 다 거꾸로 나왔기 때문에 어, 약간 여러분들의 특히 천칭자리, 둘 다 천칭자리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판단력이 흐려진 상황일 수 있어요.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어거지로 떠밀려서 결론을 내야 하는 그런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뭐 사실 여러분 너무 많이 걱정하실 것은 아닌 게 기본적으로 여러분 상황은 괜찮고 그렇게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나가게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어, 이 길이 지나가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가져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먼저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결론이 나야 될 일이니까 결론이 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쪽이 좋으실 것 같아요. 타인과 굉장히 빠른 속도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일이 있으실 것 같고요. 좋든 싫든 내가 무언가를 알게 되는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쨌거나 특히 두 가지 사이에서 고민을 하시던 분들이라면 무언가 변화나 결정을 내리시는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이 과정에서 약간 부정직한 일이나 부당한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혹은 여러분이 어, 내가 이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실 만한 일, 어, 내가 나를 지금 못 믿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만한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하지만 여러분, 카오스가 지나간 다음에 오는 conclusion은 그래도 그 전보다는 나은 무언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다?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비전. 어, 소드 이 번에서 거꾸로 가면 다시 한 개가 되죠. 그래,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할 만한 비전을 가져오는 일이 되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이 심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천칭자리 여러분들의 일월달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일월부터는 여러분들 특히 금전운 관련해서 고, 어, 걱정하시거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금전운 관련해서 제가 추가로 어드바이스 카드를 한 장씩 더 뽑으려고 해요. 어, 천칭자리 분들의 이번 달 금전운 어드바이스는 Employment Change입니다. 여기 영어 부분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하시고요. 제가 이제 어머어머 어머 어머 슉. 네, 캡처하시고요. 제가 이제 읽고 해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당신의 어, 직업 영역에서의 진로가 당신을 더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줄 거예요. 이 긍정적인 변화는 여러분들의 꿈을, 꿈과 재산과 열정과 삶의 목적을 지지하는 그런 변화가 될 것입니다. 이 변화가 당신을 어, 도와줄 거예요. 뭘 도와주느냐? 어, 옛 방식, 옛날의 방식들을 버리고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당신이 가는 한 걸음걸음마다 모두 어, 여러분의 수호천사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라고 하네요. 그렇죠. 무언가가 약간의 변화가 예상이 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그리고 바닥에 나온 카드는 뭐다? Windfall of Abundance입니다. 이 카드는 여러분들 windfall은 뭐예요? 태풍이잖아요. 이렇게 휙 하고 불어오는데 뭐가 불어오느냐? Abundance, 부가, 풍요가, 행복이 여러분들에게 불어오는 한 달이 될 거예요. 이거는 금전적인 문제에 제한적인 것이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의 풍요일 수도 있겠고요. 왜? 여러분 지금 상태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이 풍요한 것일 수도 있겠고 내가 정말 금전적인 영역에서 어떤 행운이 찾아오는 것일 수도 있겠고요. 변화와 함께 긍정적인 행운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행운이 찾아왔을 때 놓치지 않으시도록 음, 마음의 준비를 항상 이렇게 예리하게 주변을 주시하면서 보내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천칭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구 년 일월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게 밝아오는 기해년 여러분들 좋은 일 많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천칭자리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다음에 만나요.